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완속티비입니다. 어, 오늘은, 오늘 동영상의 주제는 차를 주차해 놓고 전기 충전을 하면서 한강을 걸어갈 수 있는 충전소를 한번 찾아보려고 해요. 근데 너무 많아요. 아, 많은가? 아니, 적은데 동영상 하나로 묶기에는 좀 많아요. 그래서 어, 제가 편집을 통해서 좀 제가 직접 가본 것도 있고, 솔직히 오늘 한 번도 안 가봤는데 가보려는 것도 있어요. 재밌게 봐주시면 감사하겠고, 오늘은 일단 일 편 같은 경우는 그냥, 아우, 이게 내 왜 이렇게 시끄러워. 어. 일 편 같은 경우는 음, 강남 강북, 그러니까 이촌, 동작, 이 방배 이쪽을 좀 중심적으로 진행이 될 거고, 자, 첫 번째예요. 방배 본동 주민센터입니다. 지하 주차장에 위치해 있고, 라이트를 켜셔야 돼요. 어두워가지고 안 보여요. 자, 이렇게 오른쪽으로 들어가게 되면은, 아, 아, 다시 오른쪽으로 꺾으면, 자, 여기, 여기 있습니다. 눈앞에 보이세요, 저거? 요거, 음, 여기가 방배 본동 주민센터고, 오늘이 그거 휴일이에요, 여러분. 일월 일일인데, 자, 그래서 일월 일일이다 보니까 어, 저는 개인적으로 전기차 충전을 할 때 제일 중요한 거는 휴일에도, 그러니까 휴일이라는 거는 저녁이 됐을 때도 직원 없이 충전을 할 수 있냐 없냐로 생각을 하거든요. 근데 여기는 충전이 가능해요. 방배 본동 주민센터에 세워놓고 한강까지는 좀 시간이 걸려요. 한 사십 분 정도 걸리는데, 그래도 세워놓고 어, 한강 둔치까지는, 동작대교 정도까지는 걷기에 좋은 곳이고요. 좀 좁아요. 제가 지금 계속 돌리고 있잖아요. 으, 지하 주차장이 좀 좁으니까 나오실 때 양옆을 잘 보시고 운전을 잘 하셔서 나오시면 되겠습니다. 자, 다음으로 가볼까요? 네, 다음은 반포 이동 주민센터입니다. 자, 여기는 신반포역 사거리예요. 신반포역 사거리에서 이쪽 한강 쪽으로 들어가면은 푸르지오를 지나서 여기 성당이 하나 있거든요. 무슨 성당이었더라? 어, 반포동 성당인가? 성당을 하나 지나야 되고, 어, 여기 오른쪽에 보이는 요 구반포 치안센터, 음, 여기 있습니다. 충전 중이네요, 지금은. 저기, 저기 앞에 보이세요? 저 벤치 뒤에, 음, 저 벤치가 아마 지금 충전 중일 거예요. 그래서 어, 저 충전기 여기 열려 있다는 거 보시면 되고, 자, 제가 자주, <laughs> 자주 이용하면서 한강 가는 곳은 여기가 끝인데, 다음 거는 좀 도전이에요. 어디로 갈지는 좀 세팅을 하고 진행을 하겠습니다. 네, 이번에는 반포 삼 동 주민센터를 가고 있는데요. <laughs> 정말 가기가 복잡한 곳이네요. 여기다 만약에 세워놓을 수 있으면은 여기 뉴코아 아울렛 정도는 올 수 있을 것 같은데 일로 들어가라네요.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어, 여기 처음 와봐. 어디야? 정말 미지의 세계군요. 서울은 참 넓은 곳이에요. 어, 일로 가서 우회전, 네? 우회전을 해서, 아, 저게 주민센터구나. 정말 독특한 곳에 주민센터가 있네요. 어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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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구. 아이고, 뒤 좀 보세요. 음. 자, 어디 보자. 음, 여기가 주민센터네요. 한번 들어가 볼까요? 들어갈 수 있나? 아니, 근데 들어가도 되나? 어휴, 무서워. 긁힐 것 같아요. 와. 어우, 어떻게 긁히진 않았는데. 이야. 야, 이거 진짜 <laughs> 난이도 별 네 개. 어, 오랜만에 보는 별 네 개짜리 진입로네요. 와, 이거 휠 긁히겠는데? 일로 들어가면, 어, 어디 있지? 음, 여기 있네요. 잠시만요. 물론 융통성 없는 분들이 세워놓으셔서, 어, 충전을 하지는 못하지만 여기도 주말에 열려는 있네요. 여기 보이세요? 짠! 지금 저 케이 쓰리가 있는 자리가 원래 충전하는 자리고, 어, 여기도 주말에 이용이 가능하긴 하구나. 근데 여기는 좀 약간 좀 복불복 느낌일 것 같아요. 와, 근데 전 개인적으로 여기 오는 거 별로 추천 안 드려요. 진짜 진입로가 <laughs> 제가 운전을 못하는 사람은 아니라고 생각하는데, 야, 여기는 진짜 어우, 와, 긁겠는데? 아, 잠시만요. 우와, 정말 이게 제가 영상으로밖에 못 보여드리는 게 참 아쉬운데, 아, 충전은 가능하나 추천드리지는 않습니다. 하지만 들어올 수 있다면 어, 정말 한강이랑 여기가 제일 가까운 지역이 아닐까 싶어요. 어, 여기가, 여기는 반포 삼동 주민센터입니다.